여러분, 다른 컵라면이랑 짬뽕한 게 아닌 단일 컵라면 레시피 중에는 이게 최고더라고요. 예. 먼저 25년 전에 써먹던 매운콘 컵라면은 이제 없으니까 열라면 하나 준비하고 다른 거 쓸 거면 꼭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걸 준비하이소. 그러고 면을 끄잡아내고 건더기 스프를 따로 부어놓은 다음에 계란 하나를 깎아놓고 골고루 풀어주고 면을 넣고 다시 건더기를 넣은 다음에 위에다가 스프를 부어주고 만두기에 당구날배 같은 존재 고향만두 세 알을 그냥 넣지 말고 요 접히가 있는 두꺼운 부분이 바닥에 다이고를 올린 다음에 펄펄 끓인 물을 갖다가 내 따라 물락하면 선을 맞춰가 붓고 국물을 좀 만들락하면 계란 들어간 걸 감안해가 60cc를 더 부어주고 접시를 덮어가 전자레인지에 설명서에 적힌 2분을 돌려주고 끄잡아낼 때 접시 끝에서 겁나 뜨거운 물이 줄줄줄 흐를 수가 있으니까 조심조심 해가 열어주면 뚜껑도 겁나 뜨겁네.
진짜 이거 빼고 떨어질 수 있어.
뭐야 등등 으따마 입마 이거 진짜 잘 익었네. 제가 99년도에 군복무할 때 환경호르몬 이딴 건 잘 모르던 그 시절에 고향만두를 봉지째 전자레인지 돌리물 때 군대 보급라면 top tier 매운콩 컵라면에 입마 이거를 넣고 돌리먹더만 컵라면에 빅팜 원투 되던 부대 아들이 너무 맛있다고 전신에 다 따라 돌리먹던 입마 이거.
음,
계란 풀린 국물에 만두 육즙까지 흘러나와가 그간 먹던 컵라면과는 존재의 이유 자체가 다른 컵라면.
음, 음.
요새 라면 뚜껑을 반에 반 접는 게 아니고 반에 3분의 1 접는 게 유행이라고 해봤더만 얇게 접힌 부분이 많아가 겁나 뜨겁더라고.
아, 손 뜨거.
예. 이거는 뭐 알아서 접든가 말든가 알아서 하시고 다 먹을 때쯤 밥 한 숟갈 비비가 맛있고 드시보이소. 찌개줄게라 예.